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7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욥기 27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은 호언장담이 아니다라는 말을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큰 소리 치는 것, 내가 믿음이 굉장히 좋은 것처럼 그렇게 가식적으로 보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박해가 있었을 때에 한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신앙이 얼마나 좋은지를 자랑하듯 나는 어떤 박해가 오더라도 결코 그 박해에 굴하지 않겠다. 내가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그 박해를 맞서겠다라고 호언장담하는 한 무리가 있었고, 한 무리는 부들부들 떨면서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나는 믿음이 없어서 박해가 오면 신앙을 주님을 부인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불안함을 그대로 내어놓습니다.
그러자 박해에 대하여 결연히 맞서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을 향해 꾸짖듯 이야기를 하지요. 신앙이 그것밖에 되지 않느냐. 그런데 막상 박해가 다가왔을 때 호언장담하는 사람들은, 그 무리들은 쉽게 그 박해 앞에 굴복해 버립니다. 그런데 믿음이 흔들렸던 사람들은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죠. 하나님, 제 믿음이 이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신앙을 지킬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했던 그 사람들이 도리어 그 박해에 맞서 자신들의 믿음을 견고히 지켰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얼마나 신앙이 좋은지를 좋은 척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얼마나 거룩한지, 마치 예수님 시대에 시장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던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 앞에서 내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를 거짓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아느냐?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는지 아니면 내 믿음이 공갈빵처럼 겉으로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속은 비어있는 그런 신앙인지를 누가 아느냐? 먼저는 하나님이 아시고 두 번째로는 자신이 압니다. 그래서 자신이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믿음이 있는 척하고 돌아선 후에는 공허함이 그 마음 가운데 훨씬 크지요. 아니, 훨씬 크다기보다는 어쩌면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 자신이 마치 신앙이 좋은 것처럼 오해할 수도 있겠지요. 자, 오늘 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절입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자, 풍자라고 하는 말은 욥이 격언하여 이르되 또는 욥이 비유하여 이르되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2절 말씀. 자, 욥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전히 욥은 하나님에 대하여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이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나는 그 하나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그 전능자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겠다. 그러니까 욥은 지금 신앙의 갈등 속에 있습니다. 친구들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내가 경험해 보니 나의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 그러면 그 하나님을 떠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믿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욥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솔직히 내 마음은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는 분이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을 나는 부인할 수 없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비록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은 전능자이시고 그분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그 하나님에게 맹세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믿지만 내 믿음은 이것밖에 되지 않다. 내 믿음은 이것밖에 되지 않지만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셔야 나는 믿음 안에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솔직한 자신의 고백. 여러분, 지금 친구들 앞에서 믿음이 없다라고 비난하는 친구들 앞에서 너 왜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하느냐, 너 왜 하나님 앞에서 선하지 않느냐라고 지탄하는 친구들 앞에서 얼마든지 욥이 거짓으로 믿음 있는 척 할 수 있죠. 하나님에 대하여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죠. 욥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래, 나는 내가 지금 고백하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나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주님 앞에서 주여 그렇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라고 고백한 것과 같은 거죠. 종교개혁가인 루터라고 하는 사람은 보름스라고 하는 의회에 끌려갔을 때에 루터에게 종교개혁을 멈추라고 요구하는 그들의 겁박 앞에서 루터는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소서.
솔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 줄 아느냐. 너희가 내 목에 칼을 겨눈다 할지라도 나의 믿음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예, 물론 하나님이 담대함을 주시는 강한 믿음 가운데 선포할 수 있겠지요. 네, 루터는 이렇게 고백하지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소서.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소서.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우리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되겠죠. 하나님, 삶이 참 힘듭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는지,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정말 하나님이 이끄시는지, 말씀처럼 하나님의 복이 내게 부어지지 않을 때 주님, 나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내 믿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훨씬 정직한 고백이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지금 욥이 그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숨, 우리가 숨을 쉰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심으로 우리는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는 자가 됩니다. 욥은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이렇게 아직 숨쉬고 있는 것을 보니 내 숨결은 아직도 하나님의 숨결이 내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이 기가 막힌 모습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나는 그 하나님을 사랑해. 나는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아직 믿어. 내가 숨을 쉴 때마다 여호와의 숨결이 내게 있다는 것을 알아. 들숨 날숨을 쉴 때마다 그래, 이건 여호와의 숨결이지. 여호와의 숨결. 여러분, 코를 딱 잡고 숨을 못 쉬게 하면 어디로 숨을 쉬지요? 입으로 숨을 쉬죠.
그래서 코와 입은 연결돼 있어요. 코와 입은. 그래서 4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이다. 왜? 내 코는 여호와의 숨결이 있으니까. 그 코는 입과 연결되어 있죠. 하나님의 숨결이 내 코에 있다면 나는 내 입은 내 혀는 거짓을 말하거나 불의를 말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욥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배우는 게 뭐예요? 정말 말 잘하는 사람 되자. 코에는 여호와의 숨결이 있는데 입에서는 온갖 말이 다 나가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밑줄을 그어보십시다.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6절 말씀 계속해서 밑줄을 그어보십시다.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나님이 나의 정당함을 거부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셔. 그래, 너희들은 계속해서 내가 악인이라고 이야기를 해. 그래, 너희들은 내가 의롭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친구들아, 너희들은 내가 선하지 않다라고 지금 나를 비난하고 있는데, 그래, 너희들이 나를 악인이라고 이야기하든 나를 의롭지 못한 자라고 이야기하든 나는 너희들의 말에 신경 쓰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죽을 때까지 그 전능자의 살아계심을 내가 두고 맹세하는데 너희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나는 여호와 앞에 온전할 것이며 내 공의를 굳게 붙잡겠다. 너희들 말에 따라서 나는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하나님 맞아. 그러나 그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고 그 하나님은 살아계셔. 나는 그분을 떠날 수가 없어. 왜? 내 숨결을 보면 그분의 숨결이 내 호흡 속에 있기 때문에 나는 내 입으로 불의를 말할 수 없고 나는 내 입으로 악을 이야기할 수 없어. 그래서 나는 나의 온전함과 나의 정당함과 나의 공의를 결코 포기할 수 없어. 무엇이라 비난하든지, 아니 예수 믿는데 왜 그래? 무엇이라고 비난하든지 나는 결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이 마음을 굽힐 마음이 없어. 왜? 나의 생애를 내가 알거든. 내 생애를 내가 비웃는 그런 비참한 자가 되기는 싫거든. 겉다르고 속다른, 그래서 본인이 믿음 없음을 본인이 알면서도 믿음 있는 척하는 그런 자신의 보면서 자신의 영혼이 자신을 비웃는 그런 삶은 나는 살지 않겠어 라고 욥은 믿음 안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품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숨길 필요가 있어요? 지금 나의 마음의 상태를 그 하나님 아니면 누구에게 토로할 수 있겠어요? 그 마음을 토해내시고 그리고 구하십시오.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삶이 이렇게 왜 힘듭니까? 정말 믿음 가운데 걸어가기가 왜 이렇게 힘듭니까? 그런데 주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숨결이 내 호흡에 있으니 나는 여호와를 떠날 수가 없네. 하나님 앞에 정당하게 서는, 그래서 그 영적인 씨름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과 하나님의 복주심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겉과 속이 다른 우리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제법 그럴싸한 신앙인 같은데 마치 우리의 겉모습이 우리의 속 신앙인 것처럼 그럴듯하게 꾸밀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것을 하나님도 아시고 나도 알고 사단도 아는데 내 인생을 내 스스로가 비웃는 비참한 결론에 이르지 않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바른 믿음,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 나의 믿음 없음을 고하며 주의 임재와 그래서 주께서 나를 붙잡아 주셔야 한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날씨가 추워지는 가운데에 성도들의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계속되는 위드 코로나 속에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능히 이길 면역력들이 우리 몸 가운데에 생성되며 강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지력과 심력과 순종할 수 있는 체력과 자기 관리 능력의 힘을 기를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사 내 앞에 있는 이 문제 때문에 도리어 내가 성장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덮으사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육체의 모든 병은 떠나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그 마음의 약함은 주의 강하심 가운데에 일어설지어다. 주여 은혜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수험생들 이제 내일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그들의 마음이 들뜨거나 또는 그들의 마음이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녁에 잠을 잘 때 짧은 시간이라도 하나님 그 마음에 평강 주심을 인하여 숙면케 하여 주시사 내일 시험을 치를 때에 최상의 상태 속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심의 놀라운 은혜가 여호와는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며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나 그러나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고백한 그 믿음의 반열을 따라가기 원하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